친구네 놀러가서 이런 적 있으시죠? 와, 24평 치고 넓네? 당연하죠. 24평이 아니니까요. 이 평이란 단위가 정말 애물단지입니다. 자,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공간, 집이든 사무실이든 지하철이든 그 공간의 면적을 한번 헤아려 보세요. 몇 평인가요? 대충 짐작은 하겠는데 도대체 이게 맞는 건지 검증을 할 수 없죠. 그럼 제곱미터로 환산해 보세요. 아, 여기는 가로 5m, 세로 10m쯤 되겠네? 그럼 50제곱미터 딱 나오잖아요. 나중에 어디 갔을 때 저 집이, 저 땅이 100제곱미터라고 한다면 조용히 가로 세로를 역산해 보세요. 10 곱하기 10쯤 되겠구나. 5 곱하기 20 각 딱 나오네. 대충 머릿속에 그려집니다. 훨씬 쉽고 직관적이죠. 자, 평을 면적으로 말할 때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여기 똑같은 크기의 흥부쌀가마가 있어요. 하나는 햅쌀을 꽉꽉 채워서 40kg를 채웠습니다. 근데 나머지 하나는 최신 질소 포장을 적용했어요. 실제 들어있는 쌀은 30kg이고 나머지는 공기야. 하지만 겉보기에는 둘 다 똑같은 한 가마죠. 그냥 쌀 한 가마 주세요 하고 샀는데 먹을 수 있는 쌀의 양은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평으로 집의 크기를 말하면 딱 이렇게 됩니다. 평은 보통 공급 면적을 기준으로 말해요. 34평 아파트라고 하면은 우리 집에다 계단에 뭐에 공용 면적을 다 더한 게 바로 34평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실제로 쓰는 집의 크기, 실평수, 전용 면적은 24평 정도 나옵니다. 근데 어떤 아파트는 계단 같은 공용 면적이 조금 작을 수도 있잖아요. 이걸 다 더한 게 32평이라고 해보죠. 근데 실평수는 똑같이 24평이에요. 이 집에 놀러가서 이야, 너희는 32평인데 넓다. 우리 집 34평이랑 거의 똑같은 것 같아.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 청약할 때 공급문 보면 어떻게 나와 있나요? 평이 아닌 제곱미터로, 그리고 주택형을 공급 면적이 아닌 전용 면적으로 표기하죠. 84 ABC 중에 고르잖아요. 이게 실평수 전용 면적 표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집이든 친구네 집이든 똑같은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라면은 공급 면적이 얼마나 차이나든 실제 쓰는 면적은 똑같다는 겁니다. 물론 발코니 확장 크기에 따라 살짝 차이는 있지만요. 근데 이걸 평으로 계산해버리면 우리 집은 공급 면적 114제곱미터니까 34평짜리 집이 되고, 친구네는 공급 면적 108제곱미터니까 32평짜리 집이 됩니다. 전용 면적은 84제곱미터라서 사실 같은 크기 집인데 말이죠. 이런 문제 때문에 미터법 사용이 07년부터 의무화됐습니다. 그런데도 왜 우리는 자꾸 평을 쓸까요? 익숙하니까. 누가 익숙하게 만들죠? 1번 중개업소 가면 매물판이 거의 평으로 표기돼 있어요. 그럼 이 집이 몇 제곱미터인지 일일이 찾아보기 전에는 알 수 없습니다. 물론 중개업소 사장님들도 곤란함을 호소해요. 제곱미터로 표기해버리면 손님들이 헷갈린단 말이죠. 서로가 서로한테 악영향을 주는 거예요. 2번 언론입니다. 아직도 분양가, 매매가, 공사비 3.3제곱미터당 얼마 얼마다 제곱미터로 표기만 할 뿐 사실상 평으로 환산해서 계산을 내죠. 그래야 사람들이 이해한다고 생각하니까요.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공시가격이나 공사비, 분양보증금액, 원래 발표는 제곱미터 단위로 나요. 근데 여기에 굳이 3.3을 곱해서 말하는 게 24년의 부동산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자꾸 자릿수에 대한 상징성이 너무 커지는 거예요. 18년 전에 발표하고 17년 전에 도입했잖아요. 이제 고기 사러 가서 한 근 두 근 안 하잖아요. 100g당 가격 다들 익숙하고 편하잖아요. 사실 언론이 앞장서서 이런 부분들 고쳐나가야 됩니다. 집코노미부터 반성합니다. 고쳐나가겠습니다. 자, 우리끼리부터 규격을 맞춰서 제곱미터로 쓰자고요. 자, 이걸 바로잡지 못하면 미국 친구들처럼 될 거예요. 손으로 풋볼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인치, 피트, 야드, 마일 이런단 말이에요. 12인치가 1피트니까 12피트가 1야드겠지? 3피트가 1야드예요. 그럼 몇 야드가 1마일일까요? 1760야드입니다. 너무 직관적이고 간단하죠. 자, 올해 마지막 퀴즈쇼를 마치겠습니다. 과연 크리스마스에는 집코노미 구독자 50만 명을 달성했을까요? 예, 아니요. 당첨자는 딱 크리스마스 맞춰서 뽑겠습니다. 선물로 큰 거 드립니다. 구스타프 클림트, 에곤 실레 국중박 전시회에 초대합니다. 저 그림은 민음사판 인간식격 표지였고 형진이 프사죠. 자, 빅토리아 여왕, 나폴레옹 보석 전시회도 있어요. 고정 댓글에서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50만을 달성하면은 연말에는 더더더 큰 이벤트 시작합니다. 못하면 잘려요. 그럼 이만 총총.